지자가 이렇게 대단한데 지자가 생각을 못 읽는 이유가 있을까? 사실 생각을 읽게 되면 너무 많은 것들을 또 할 수 있거든요. 지자가 고도로 발달했다면 뇌의 활성화된 부위가 어디인지를 통해서 생각도 읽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고민이 듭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될과학의 과학 커뮤니케이터 궤도입니다. 6화 리뷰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6화에서 굉장히 재미있는 프로젝트가 등장을 하죠. 네, 한번 재미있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6화 리뷰를 하기 전에 재미있는 질문들 한번 요것부터 차근차근 풀어드리고 본격적인 6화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청은 우리나라 사람 아닌가요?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방송인 정경미 씨 닮았다는 말씀이 많은데 제스홍이라는 아시아계 배우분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많은 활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한국판 삼체가 나온다면 정경민님 잘 어울리실 수도 있고요. 재밌는 게 원작 소설 삼체에서는 이 진청의 역할을 하시는 분이 정말 아름다운 외모를 갖고 계신 걸로 나옵니다. 굉장히 잘 어울리시겠죠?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삼체인들은 어떻게 눈에 카운트다운을 할 수 있었을까? 이제 우리는 지자 프로젝트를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이 눈에다 카운트다운을 보여주는 거, 이거는 지자로 뭔가 했을 것이다. 이거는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재미있는 건 어떻게 지자를 이용해서 카운트다운을 표현했을까? 이 부분은 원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자가 기적을 만들 수 있습니까? 지구인에게는 그렇습니다. 모두 알고 있겠지만 고에너지 입자는 필름을 감광시킬 수 있습니다. 이 역시 지구의 원시적인 가속기가 단일 입자를 보여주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지자는 고에너지 상태에서 필름을 한번 통과할 때마다 감광점을 만들어냅니다. 그들이 계속 왕복하면서 통과하면 점들을 글자나 숫자 열로 만들거나 더 나아가 도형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수를 놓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지구인의 망막은 삼체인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고에너지 지자는 같은 방식으로 그들의 망막에 글자와 숫자 또는 도형을 그릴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런 작은 기적이 지구인을 미혹시키고 공포스럽게 한다면 나중에 일어나는 큰 기적은 지구의 벌레 같은 과학자들을 놀라 자빠지게 할 것입니다. 굉장히 기분 나쁜 말이죠. 간단히 말씀드리면 필름의 감광점, 빛에 반응해서 화학적 변화를 일으키듯이 점들로 수를 놓듯이 망막에다가 그렸다는 겁니다. 재미있는 거는 삼체인의 망막과 지구인의 망막이 비슷하다는 정보도 여기서 알 수 있죠. 이건 역시 삼체인의 외모를 추측해 볼 때 재미있는 상상들이 들어갈 수 있겠죠. 그럼 카운트다운이 끝나면 어떻게 되는 것인가? 라는 질문도 있었습니다. 아마도 카운트다운이 끝났을 거라고 추측되는 상황이 드라마에서는 두 번 정도 나옵니다. 5기 같은 경우는 카운트다운이 1분 정도 남은 시점에서 다시 연구를 중단해서 카운트다운이 멈추죠. 그러니까 실제로 카운트다운이 0까지 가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카운트다운이 0이 되는 순간을 보여주진 않지만 아마도 초반에 눈을 파서 자살한 물리학자는 카운트다운이 0까지 가지 않았을까라는 추측을 해보고요. 그리고 또 한 번은 뒤에서 나옵니다. 이 부분은 다시 뒤에서 카운트다운이 등장했을 때 원작과 비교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런 질문도 있겠죠. 지자로 직접적인 살해는 불가능할까요? 아마 이게 가능했다면 훨씬 심플한 방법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지난번 박권 교수님과도 이야기를 나눴지만 과학자들을 전부 살해한다거나 뭐 이런 방식들이 있겠죠. 그런데 뒤에서 반드시 죽여야 하는 인간을 직접적으로 못 죽이고 간접적으로 죽이려 하는 부분들을 보면 지자가 정말 많은 일을 할 수 있겠지만 직접적인 살인만큼은 아마도 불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우주가 윙크하는 모습을 보여준 방법도 이제 지자의 존재로 인해 명확하게 드러나는 거죠. 이 부분 역시 원작 내용을 보면 좀 더 정확합니다. 우리는 이미 지자가 자체적으로 2차원으로 펼치게 하는 소프트웨어를 만들었습니다. 펼침이 완료되면 그 거대한 평면으로 지구를 감쌉니다. 이 소프트웨어는 또한 펼쳐진 평면을 투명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주 배경 복사의 주파수대에서 투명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물론 지자가 각종 차원으로 펼칠 때는 더 위대한 기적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관련 소프트웨어 역시 개발 중입니다. 이런 기적은 인류의 과학 사상을 잘못된 길로 유도하기에 충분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기적을 통해 지구 세계의 과학을 강력하게 억제할 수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PPT에서 이미지의 투명도를 조절해서 뒷배경이 보이도록 하거나 안 보이도록 하는 것처럼 지자를 보자기처럼 펼친 후에 펼친 평면의 투명도를 조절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구 전체를 가린 다음에 우주가 윙크하는 것처럼 깜빡깜빡 할 수 있지 않았나, 굉장히 기적처럼 보이는 상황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또 이런 고민도 있을 겁니다. 지자가 이렇게 대단한데 지자가 생각을 못 읽는 이유가 있을까? 사실 생각을 읽게 되면 너무 많은 것들을 또 할 수 있거든요. 지자가 고도로 발달했다면 뇌의 활성화된 부위가 어디인지를 통해서 생각도 읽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고민이 듭니다. 우리는 지금도 fMRI를 통해서 뇌 활동을 측정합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볼 때 어떤 부위가 활성화되는지 데이터를 통해서 공통적으로 활성화되는 영역을 알아낼 수 있고요. 그렇게 하면 어떤 생각을 하는지 알아낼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빨간 사과를 본다. 이때 뇌의 특정 부위가 활성화되는 걸 fMRI로 보는 거죠. 그러면은 아, 빨간색일 때는 여기가 활성화되는구나, 둥근 구형을 볼 때는 여기가 활성화되는구나, 과일을 떠올릴 때 여기가 활성화되는구나, 이런 걸 통해서 지금 사과를 떠올리고 있구나 라는 걸 역으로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다? 지자가 이 데이터를 얻을 수 있다고 해도 이건 우리의 뇌를 명확하게 이해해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우리의 뇌를 통한 임상이 사전에 진행이 됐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아마 우리의 뇌를 통한 임상을 아직 삼체인들은 못 해봤기 때문에 결국 생각을 읽는 수준까지는 도달하지 못했을 것이다 라는 결론이고요. 또 계속 나오는 내용인데요. 우리 중 하나가 생존하면 모두 생존하는 거니까. 이 문장 너무 중요한 삼체인들의 철학에 대한 이야기죠. 사실 이 말의 의미는 이미 3화에서 풀어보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숨겨진 의미가 하나 더 있습니다. 3화 해설에서는 스포일러가 될 수 있어서 미리 말씀을 드리지 못했던 부분인데 이제 명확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중 하나가 생존하면 모두 생존하는 거니까. 이 문장은 삼체인의 특성에서 나온 사상에 대한 건데요. 이건 역시 뒤에서 나올 여러 가지 복선을 의미합니다. 삼체인은 하나만 생존해도 모두 생존할 수 있다? 하나만 생존하고 나머지가 생존하지 못해도 다시 되살릴 방법이 있다? 즉 여기서 핵심이 바로 탈수 기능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사실 핵심 아이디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 원작 내용을 보겠습니다. 이성과 결합하면 그들의 몸에 있는 유기물질이 하나로 융합되고 그중 3분의 2는 생화학 반응의 에너지가 되어 남은 3분의 1의 세포를 갱신시켜 완전히 새로운 몸으로 탄생한다. 그 다음 이 몸은 분열되어 3개에서 5개 새로운 생명체로 재탄생한다. 이것이 바로 그들의 아이였다. 그들은 부모의 기억을 일부 이어받아 그들의 생명을 이어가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다. 즉 원작 소설의 이 부분은 삼체인이 번식하는 과정을 묘사한 부분입니다. 자녀가 기억의 일부를 이어받는다는 것, 이게 핵심이죠. 우리 인류처럼 우리의 유전자를 받은 새로운 생명체가 태어나서 처음부터 학습을 시작하는 게 아니라 기억 자체 일부를 이어받는다는 겁니다. 이 말이 뭐다? 하나가 생존한다는 건 과거 세대의 기억이 그대로 생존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많은 삼체인이 죽어도 기억을 이어받아 그 문명을 다시 부활시킬 수 있다는 믿음, 여기서 온 그들의 철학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인간은 문명이 파괴되면 다시 교육을 시키고 이해를 하고 연구를 해야 되는데 그들은 기억을 이어받기 때문에 문명이 그대로 이어질 수 있었고, 그렇게 삼체 문명, 굉장히 혹독한 문명이지만 과학기술을 발전시킬 수 있었다. 왜냐? 하나가 생존하면 모두가 생존하는 것이니까. 왜냐? 모두의 기억이 다음 세대로 이어지고 있으니까요. 네, 다음 질문입니다. 그럼 외계인은 정말 거짓말을 못하나? 입자가속기 실험 결과 삼체인들 즉시 속입니다. 실제 결과를 숨기고 가짜 결과를 주는 것 자체가 이거 거짓말 아닌가? 이 삼체인들 거짓말 못한다고 해놓고 바로 다음에 하는 행위, 이게 바로 과학기술 진화를 막기 위한 과학실험 결과 조작입니다. 이거 이상하지 않아요? 그런데 재밌는 거는 과학실험의 결과 조작은 기만도 속임수도 아니고 그냥 계획대로 무언가를 방해한 것 뿐이라는 주장이에요. 그들의 입장에선 인간의 기술 발전 속도가 자기들에 비해 압도적으로 빠릅니다. 400년 후엔 필연적으로 따라잡혀서 본인들의 기술로 지구인을 정복하는 것이 불가능해질 것이 확실한 상황에서 명확한 판단을 내리고 실행을 한 거죠. 그래서 기술 발전을 막는 전략을 선택하고 실행했을 뿐 그 안에는 기만이나 속임수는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텔레파시 기반으로 삼체인들은 소통을 하다 보니까 거짓말을 못하는 것이고요. 계획대로 무언가를 진행하는 것을 거짓이라고 하긴 어렵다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5화까지 궁금했던 남겨진 질문들을 풀어보는 시간이었고요. 본격적으로 6화 상세 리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의 눈 사건은 전 세계를 공포로 몰아넣었습니다. 하늘에 눈이 떠 있으니까 얼마나 무섭습니까? 재밌는 거는 실제로 하늘의 눈이라는 망원경이 있습니다. 하늘의 눈이라는 이름을 가진 중국의 티엔옌 전파 망원경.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전파 망원경으로 꼽히는 티엔옌은 삼체에 등장하는 망원경과 비슷하게 남부 산악지대에 세워졌습니다. 지름은 500m로 축구장 약 30개의 넓이와 비슷하고요. 중국 당국이 밝힌 바에 따르면 망원경이 거대할 뿐 아니라 성능도 최고다. 그래서 천광년 떨어진 우주에서 오는 신호도 탐지할 수 있다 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총 사업비가 2040억 이상 들어갔고요. 유지 보수 관리를 위해 하루에 8천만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하루에 8천만 원을 쓰는 거예요, 유지 보수로. 중국 원작 소설에서 나온 하늘의 눈, 그것과 등장하는 타이밍은 다르지만 드라마에서 등장한 하늘의 눈, 그리고 중국의 같은 이름의 망원경이 있다는 것. 하늘의 눈이라는 이름이 꽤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이름인 것 같다라는 추측이 들 수도 있겠네요. 다시 줄거리로 가보겠습니다. 웨이드와 PDC, 행성방위협의회죠. 여기서 전문가를 모아서 삼체인의 함대를 공격하는 방법을 논의합니다. 그들이 논의한 방법은 탐사선을 먼저 삼체인 함대 쪽으로 보내면 어떨까 하는 겁니다. 여기서 진청이 계단 프로젝트를 제안을 하는 거죠. 1000개의 핵폭탄으로 방사선 돛이 달린 탐사선을 가속해서 광속의 1% 이상을 달성하는 탐사선을 만들어서 삼체인의 함대로 보내는 것입니다. 원작 소설을 보면 사람들은 이 원리를 비웃었고요. 핵탄두를 과연 어디에 싣겠다는 이야기냐 라면서 궁금했습니다. 하지만 우주에 핵탄두를 두고서 이 핵탄두를 계속해서 정해진 위치에서 터뜨려서 그 힘만을 얻어서 가속시키겠다는 거예요. 핵폭탄을 탐사선에 싣겠다는 게 아니라 우주에 올려두고 그 폭발력만 탐사선이 이용하겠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질문이 생깁니다. 핵폭탄이 그 궤도에 그대로 정지해 있을 수 있을까?
엄밀히 말하면 정지해 있는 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운동을 하는 상태겠죠. 아마도 이렇게 상대적인 운동을 할 때 지구 중심 좌표계나 태양 중심 좌표계를 기반으로 함께 운동을 하고 있을 겁니다. 마치 1000개의 핵폭탄이 편대 비행을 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그 편대 비행하는 핵탄두 사이를 탐사선이 지나가면서 계속해서 추진력을 얻는 것이죠. 그럼 과연 이 이야기가 원작과 드라마가 똑같이 진행이 될까요? 재미있는 건 계단 프로젝트는 드라마에서 진청으로부터 아이디어가 나오자마자 바로 추진하기로 확정되면서 빠르게 진행이 됩니다. 이건 1946년 처음 고안된 오리온 프로젝트라는 실제 프로젝트에서 모티브를 얻은 것으로 추정이 되는 거죠. 오리온 프로젝트에 대해서는 뒤에 다른 회차 상세 리뷰에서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원작에선 이 프로젝트의 도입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7개 상임 이사국 가운데 4개국이 계단 프로젝트에 반대했다. 그들의 반대 이유는 놀랄 만큼 일치했다. PIA의 우주 전문가들과 달리 그들은 이 추진 방식 자체에는 관심이 없었고 탐사정의 정탐 효과가 제한적이라고 판단했던 것이다. 미국 대표는 정탐 효과가 거의 0에 가깝다고 잘라 말했다. 그들이 내세우는 이유는 이랬다. 탐사정은 감속 능력이 없지만 삼체 함대는 감속을 시작할 것이므로 이들은 최소한 광속의 5% 상대 속도로 스쳐 지나갈 것으로 예상되지만 탐사정이 적의 함대에 포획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정탐창이 너무 작다. 탐사정의 무게 제한 때문에 레이더 등을 이용해 정탐할 수 없고 정보를 받기만 하는 수동적인 정탐에만 국한될 것이다. 게다가 수신할 수 있는 정보는 대부분 전자파인데 적의 통신 장비는 이미 전자파가 아닌 중성미자나 중력파 같은 현재 인류의 기술로는 결코 따라갈 수 없는 매개체를 사용할 가능성이 크다. 또 한 가지 중요한 반대 이유는 지자가 존재하기 때문에 탐사정에 관한 모든 계획이 적에게 투명하게 공개될 것이므로 성공 가능성이 더욱 희박하다는 것이었다. 요컨대 막대한 투자 금액에 비해 얻을 수 있는 것이 너무 적고 상징적인 의의가 더 크기 때문에 그들의 관심을 끌지 못했다. 나머지 세 상임이사국이 찬성표를 던진 것은 강대국의 최대 관심사가 탐사정을 광속의 1% 속도로 추진시키는 기술이기 때문이다. 이 말이 뭐냐면은 탐사정이 너무 빨라서 지나쳐가는 과정에서 제대로 정탐이 불가능하다는 거고요. 성공 가능성이 희박하다는 겁니다. 왜냐면 지자가 다 보고 있으니까 이거 방해한다는 거죠. 너무 리스크가 큰데 성공해도 얻을 게 있냐. 이 아이디어 자체가 이런 상황인 거죠. 원작에서는 이렇게 반대를 하는 겁니다. 하지만 웨이드가 전략을 세웁니다. 바로 사람을 보내는 것이죠. 이러면 많은 문제가 해결될 것으로 보는 겁니다. 원작에서는 이렇게 다뤘습니다. 인류의 전통적인 첩보전에서는 신분이 완전히 드러난 스파이를 적의 내부로 들여보내는 것이 무의미하지만 그들이 수행하려는 건 전통적인 전쟁이 아니었다. 인간이 외계 함대 속으로 들어간다는 것 자체가 위대한 쾌거였다. 설령 그 혹은 그녀의 신분과 임무가 낱낱이 드러난다고 해도 마찬가지다. 그 혹은 그녀가 그곳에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는 지금 고민할 필요가 없다. 그 혹은 그녀가 그곳에 들어갈 수만 있다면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 삼체인의 투명한 사고와 전략상의 허점 때문에 이런 가능성이 더욱 매력적이었다는 겁니다. 일반적인 탐사선이면 삼체인이 접근하지 못하게 하거나 폭파시킬 겁니다. 하지만 인간을 보내면 삼체인은 인간을 포획할 거라는 거죠. 왜냐? 인간 자체에 궁금한 점이 많고 인간을 통해 배울 것들이 많다고 생각할 테니까. 이 호기심 삼체인 못 참는다 이겁니다. 그래서 탐사선 자체에 삼체인들이 굉장히 못 참을 만한 무언가를 담겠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유인 우주선, 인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인간이 도착만 한다면 돌파구가 생길 것으로 본 거고요. 하지만 유인 우주선을 보내는 것도 문제가 생깁니다. 어떻게 생기느냐? 원작에선 이렇게 말합니다. 나사가 우주에서 소형 핵폭발 실험을 두 차례 실시했대요. 그 결과가 이 안에 들어있어요. 필요 속도에 도달하기에는 비행체가 아직 너무 무겁다며 무게를 지금의 10분의 1로 줄이래요. 10분의 1로 10kg이어야 한다는 얘기예요. 이 소식도 함께 알려주더군요. 복사 세일의 무게를 10kg까지 줄일 수 있다고요. 탑재량이요? 500g까지는 봐주겠지만 그 이상은 안 된다고 자비롭게 말하더군요. 탑재량이 늘어나면 세일을 묶는 케이블을 더 굵은 걸로 써야 한대요. 탑재량이 1g 늘어날 때마다 케이블 무게가 3g씩 늘어나야 해서 광속의 10분의 1 속도를 낼 수 없다나? 그러니까 우리에게 허용된 건 500g이라고요. 이 말이 뭐냐? 그램수 제한이 있다는 겁니다. 탑재체가. 결국 이것 때문에 뇌만 보내는 것으로 정리가 된 거죠. 탑재체 무게가 늘어난다? 케이블 무게가 또 늘어납니다. 케이블 무게가 늘어난다? 전체 무게가 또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최적화된 탑재체의 무게는 500g이 한계였던 겁니다. 다시 줄거리로 가면 오기는 나노 섬유, 나노 파이버를 사용한 것에 대해 혐오감을 느끼지만 결국 윌의 설득으로 진청을 돕기로 하죠. 그리고 웡은 예원재에게 베라의 교수, 예원재의 딸이 자살한 이유를 묻고요. 아마도 어머니와 마이크 에반스, 아버지가 주고받은 서신을 통해 베라예는 어머니와 삼체인이 진행한 어떤 거래가 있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알아냈고요. 그 거래 자체의 내용을 보고 충격에 빠졌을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합니다. 네, 예원재도 사실은 굉장히 슬픈 분이에요. 웡은 예원재를 석방하고요. 사람을 붙여줍니다. 그리고 윌은 진청을 위한 DX3906별을 구입하기 위해 우리의 목적지는 별 제단에 방문하면서 6화가 끝이 납니다. 진청을 위해 미리 구입할 예정인 DX3906 별. 사실 이 별은 실제 하는 별은 아닙니다. 네, 이 DX3906 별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이 극 전체에서 하게 되고요. 원작에서 정말 중요하게 다루어지는 별입니다. 그럼 실제 하는 별이 아니라면 어떤 별을 모티브로 한 것일까? 삼체 행성계는 정말로 존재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모든 회차 리뷰가 끝난 이후에 한번 상세하게 다뤄볼 예정이니 놓치지 마시고 기대해 주세요. 삼체처럼 정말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을 쓴 이 대단한 SF를 이렇게 상세하게 리뷰하게 돼서 개인적으로 큰 영광입니다. 남아있는 리뷰들 놓치지 마세요. 항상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네, 여러분의 뇌 굉장히 소중합니다. 우주로 보내지 마시고 잘 간직하시길 소망합니다. 다음 회차에서 뵙겠습니다. 궤도였습니다.